네, 이번 전시는 제가 아, 뭐 프랑스에서 이제 음, 한국 오기 전에 그린 그, 그림들이에요. 뭐 프랑스에서 어, 늘 뭐 내 작품 세계를 표현하기 위해서 어, 계속 시도를 많이 그림을 했죠. 그러니까 시도하고 시도하고 시도하는 그런 그림이에요. 음, 그, 그 중에서 어? 에, 그래서 이번 전시는 뭐, 어, 좀 그런 그림들을 좀 전시했어요. 어, 그 옆, 옆에 마릴린 먼로는 그 뒷 배경이 제 고향이에요. 고향에서 있는 마릴린 먼로가 이, 갇힌 거죠. 고향에. 제 고향에다 넣었으니까. 음, 그래요. 그 프랑스에서 많은 그 그림을 그 명작들 보고 뭐, 어, 루브르나 뭐, 뭐 현대미술, 어, 그 오르세이 미술관에서 많은 그림들이 그림들을 보고 감동을 많이 받아, 받았지만 이제 결국은 그 감동을 감동이 다 이제 고향에 가서 머물러요. 그거는. 그래서 고향이 고향이라는 걸 그 <laughs> 제, 내가 처음 그림을 그리게 된 그 모티브, 그러니까 동기를 받은 곳, 그 고향이 굉장히 중요하고 언제나 걸로 가더라고요. 그래서 어, 고향을 에, 고향에다 마릴린 먼로 놓고 그리게 됐어요. 그래서 저는 프랑스에서 살면서도 늘상 고향에서 살아, 살았다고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음.
아, 그러면.
제가 대학교 때 그 세잔의 그림을 보고, 그 세잔의 그림을 그림 속에 보면은 에, 세잔의 생빅투아 그, 음, 그 그림을 보면은 그 속에 제가 거기에 신이 있고, 어, 내 고향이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나도 프랑스에 가서, 어, 내가 신이 들어있고 내 고향을 표현하면은 그, 그 세잔의, 세잔처럼 내 그림이, 그, 내가 그런 그림을 그리면은, 음, 신이 나를 먹여 살려 줄 거라고 그런 믿음이 갔어요. 그래서 내가 시, 시험하기 위해서 갔어요. 제가 어렸을 때 여섯 살 때, 일곱 살 때 이렇게 고향에서 받은 게 강렬한 그런 빛과 이렇게 뭐 저수지 위에서 뭐 빗으로 만든 선녀를 본다든가 그런 것들한테 사로잡혀 있어가지고 그게 저를 이끌어 가더라고요. 그게 나를 지배하고 있어, 머리를. 그래서 그것들이 <laughs> 그러면 너희들 그, 이거를 표현하면은 한번 돈을 그 먹여 살 수 있을까? 그래서 시도하고, 예, 예, 시도하기 위해서, 그 실험하기 위해서 프랑스를 갔어요. 네, 프랑스에서 삼십이 년 이 개월을 살다 왔어요. 좋은 그림을 많이 봤고 또 내 내면하고 가, 더 가까이 갈 수가 있었어요. 이게, 음, 그리고 많이 그림을 뭐 이것저것 시도를 많이 했죠. 네, 에, 오고 싶었어요. 오고 싶었는데 이제 거기서 제가 인물화를 많이 그렸어요. 이제 생활비를 벌으려고. 그런데 이제, 음, 인물화를 그리는 거 재미있고 그걸 그 금방 또 그, 그, 그 그림도 완성을 해야 되니까 그것도, 어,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어떤 그 그런 집중하고 뭐 집중하는 걸 좋아해서요. 인물화 그릴 때 집중을 많이 하는 그런 재미로다가 오래 그렸고, 아, 음, 그래서 이제 이제는 내 그림에 집중을 해야 되거든요. 인물화는 이제 다 맞췄으니까. 그래서 지금 한국에서는 그, 어, 집중, 내 원래 그 모든 것이 함축된 그림, 그러니까 인물과 모든 그 나의 그 원초적인 거, 그런 그 집중에 들어갈 수 있는 그림을 지금, 음, 찾고 있어요.
근데 이제 그게 좀 도달했어요. 근데 많이 그려내야 되겠죠, 이제. 이제 프랑스에서는 여러 가지를 많이 보고 연습을 했다면 여기서는 이제 한 가지로 어, 집중해서 그리는 내 작품 세계를 예, 그림으로 표현해 내야 되는 거라고 생각해요.
삼십이 년 동안을 아, 프랑스에서 남들이 부러워하는 그런 외국 생활을 하시면서 이 내 작품의 그 이미지는 주로 어디서?
아, 저는 어, 제가 여섯 살, 일곱 살 때 그, 어, 강렬한 빛을 봤어요. 이틀 동안 하늘에서 막 환희, 환희 온 가득 메이고 막 거기서 빛이 봉봉 떨어지는 거, 그런 걸 이틀 동안 봤어요. 그, 그래갖고 그때 제가 아, 세상에 태어나 있구나, 그걸 느꼈어요. 어, 그리고 그때 머리를 스쳐가는 몇 가지 생각이 딱 있거든요. 근데 그, 그거, 그것들을, 그것들이 나를 이렇게 인도해 가더라고요. 살아가는데. 근데 그거는 이제 제가 다음 기회에 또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그 다, 이틀 동안 빛을 본 다음에 삼 일, 삼 일인가 사 일 후에 이렇게 저수지 근처가 소나무로 둘러싸여 있었어요. 근데 훤해서 거길 가, 가보니까 빛 조각으로, 빛이에요. 빛으로 모자이크가 된 두 선녀가, 큰 선녀가 나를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에, 그거를 보고서 이렇게 앞으로 어, 이, 다 관찰해 봤어요. 그때 빛을, 빛 조각으로 만, 세 가지 색으로 만들었어요. 아, 아주 동양 여자, 여자도 아니고 서양 여자도 아닌 굉장히 미의 화신이에요. 근데 그냥 한국말로 하면 천사라고 할 수 있지만 이제 불어로 얘기하면 림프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게 강렬하게 저, 제 머리에 있어요. 그래갖고 머릿속에 박혔어요. 그 다음부터는 머리가 뭔가 들어가 있는 띵하고 늘상 그랬어요. 그런데 이제 제가 프랑스를 이제 갔죠. 이제 젊었을 때 여기서 공, 대학을 다니다가 갔어요. 갔는데 루브르 미술관에 갔어요. 그랬더니 그 루브르 미술관에 갔더니 내가 본 선녀들이 거기에 있는 거예요. 이 풍성하고 완성적인 여인의 몸매들. 거기서 그 앞에 가서 내가 딱 보고, 아, 내 고향에서 본 여자들이 여기에 있네. 그래갖고 제가, 아, 이 사람들을 놔두고 내가 고향으로 어떻게 가지? 그러면서 프랑스에 잡혔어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이, 이 그림은 제가 자라면서 이제, 이제 성장하면서 이제 목욕할 때마다 내 몸을 딱 보면은 그 여자들을 닮아야 되겠다 생각을 해갖고 맨날 이제 풍성한 몸매가 되기를 바랬어요. 그래갖고 그런 거를 그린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저의, 제가 누드 모델을 쉽게 그려요. 그래서 뒷모습을 이제 더 편안하고 앞모습보다는 뒷모습 보면은 이제 편안하잖아요. 그런 휴식 같은 그런. 그래서 그런 거기에서 이렇게 와 오는 거예요. 그런 그 여, 여, 여자들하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오는 거예요. 그 얼굴을 또 끊임없이 그래도 <laughs> 싫증이 안 나고 그 빛 두 가지가 저를 강렬하게 사로잡아 갖고 그거를 그리고 있어요. 외국에서는 음, 뭐 자기와의 싸움이죠. 자꾸만 잘 그려야 내가 되고 그러니까 그냥 파, 뭐가 필요하면은 파고드는 수밖에 없어요. 혼자서 파고들고 어, 이렇게 내, 내 보이면은 반응이 좋으면은 어, 좀 음, 어, 이렇게 팔기도 하고 어, 그러면서 이제 근데 끊임없이 노력해야 돼요. 외국에서는 작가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비교해보고 그렇기 때문에 근데 예, 계속 노력하면서 어, 했고 어, 어, 이 그림은 제가 한국에 와서 그린 거예요. 한국에 와서 그렸는데 이제 이거는 이제 제가 프랑스에서 한 십 년 전에 공부해 놓은 거예요. 놓, 놓, 놓았는데 이제 한국에 와서 어, 잠깐만 내 작품 세계를 다시 찾다 보니까 결국은 또 내가 십 년 전에 이 저기 예, 이, 이 배경이 고향이거든요. 이제 산, 고향 땅, 아, 인데 이제 고, 고향과 이 영혼의 고향과 이 우리가 살아가는 내 태어난 고향 두 개가 일치되는 곳이에요, 여기가. 그러니까 제가 찾는 것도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정신과 아, 이 육체가 일치되는 곳, 예, 그런 형상을 그린 거예요. 거기에서 사람이 이제 우리가 태어나, 흙에서 태어나, 흙에서 태어나고 살다가 흙으로 돌아가는 어떤 그런 음, 음, 거예요.
네, 네.
네.
지금 그 한류 문화, 한류 문화 하면서 우리 한국 작가들의 작품이 이제 조금씩 해외로 알려지기 시작하고 있잖아요.
네. 네.
외국 생활을 하신 선배로서 외국으로 진출을 하려면 또 어떤 식으로 해야 되겠다 한번 좀 말씀해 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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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한국, 한국 젊은 사람들이, 예, 외국에 나가서, 어, 그림을, 그림 작품 활동을 하면서 거기에서, 어, 인정을 받고 공감대를 얻고 이제 그게 또 상품화 돼야 되겠죠. 그러려면은, 음, 요즘은 그 시각적인 게 세계적으로 다 이렇게, 예, 뭐 공감대가 많은 것 같아요. 그 인터넷과 이런 영상 비디오가 많이 발달돼 있기 때문에 이 옛날보다는 지금이 좀 수월하다고 생각해요. 음, 그래서 자기, 그리고 또 이, 이게 보는 시각들이 좀 서로 많이 외국 사람들이나 한국 사람들이나 아, 결국엔 어떤 게 뭔가 좀 상통하는 데가 많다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또, 어, 조금 더 젊은 사람들이, 어, 진실하고, 어, 자기 개성 있는 거, 개성적인 거, 자기가 표현하고 싶은 거를, 어, 솔직하게 표현하면은, 어, 세계적으로 공감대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이게, 이게 모든 지구가 현대화되면서 서로 그 공, 이 정보가 교환이 빨리 되기 때문에 지금 많은 몇 년 사이에 굉장히 많은 이 같은 동, 동, 한 시간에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많이 이게 서로 공감대가 같아졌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진실한 자기 그 작품 세계를 표현하면은, 어, 좋을 거라고 생각해요. 네, 있어요. 이제 제가 지금 이번에는 뭐, 어, 나의 개인적인 어떤 추억 같은 거를 갖다가 이제, 아, 일기 쓰듯이 그림을 그렸다면은 앞으로는 이제 제가, 아, 이렇게 집중해 들어갈 수 있는, 어, 그런 이렇게 몰입해 들어가는, 어, 그림, 음, 조금은 지금 맛을 봤거든요. 여기 흙에서 태어나를 조금 맛을 봤는데 그런 거를 저는 그릴 거예요. 그거를 이제 여기 테크닉이 굉장히 여러 가지 테크닉이 나왔는데 이제 뭐 이렇게, 음, 한 가지 계통으로다가 한번, 어, 해보고 싶어요. 그, 그 한국에 오니까 생각이 많이 정리가 돼 갖고, 예, 이렇게 뭐 한 가지 이렇게 몰두해서 들어갈 수 있는 그림이면은 그게 제 그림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음. 그러면 그 지금 국내에서 작가들이 판매되는 가격과 또 아니면 그 프랑스 현지에서 판매되는 가격에 갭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우리나라는 예를 들어서 작가들이 너무 가격대를 높게만 책정한다든가 그런 게 현실적인 가격이 필요할 것 같은데 프랑스에서는 어떻게 결정을 하나요, 가격을? 지금
음, 그림 가격이 그렇게 어마하게 막 놀랄 정도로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왜냐하면 그림이 예술이라든 게 그림이라는 게 이게 생활화 됐기 때문에 집집마다 방 안에 가면은 그림을 많이 걸어놔요. 그렇기 때문에 생, 생활 필수품처럼 그림들을 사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투자나 무슨 어, 명작이기 때문에 아, 내가 돈이 있어서 사겠다 이런 차원보다는 아, 내가 좋으니까 아, 내가 그려, 갖다 놓고 볼 수 있는 그림 이런 것들을 사, 이렇게 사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림 음, 가격이 그렇게 뭐 이렇게 높, 음, 비싸지 않아요. 그리고 파는 사람들도 그걸 알고, 그리고 또 작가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외국에서 많이 들어와 있어요, 작가들이. 그래서 생활하면서 그냥 이렇게 사고 싶은 사람들한테 이제 그렇게 비싸게 팔진, 팔진 않아요. 그리고 그 대가들 박물관에 있는 루브르나 오르세이 미술관, 뭐 퐁피두 미술관에서 소장 작품들은 그야말로 비싸죠. 이제 그런 거하고 또 지금 생활 속에서 프랑스 사람들이 사고 싶어하는 그림들은 보통 가격이 많아요. 제가 다닌 대학이 예술대학인데, 음, 정, 낮에 수업이 끝나고 나면은 오후가 되면은 그 음, 음대생들이 연습을 해요. 그 플룻, 뭐, 음, 트럼펫, 피아노, 바리톤 이런 성악 연습하는 게 동시에 들리거든요. 이제 그거를 듣다가 이제 프랑스에 갔어요. 프랑스에 갔는데 이제 제가 그 프랑스에서도 그 깍띠 라땅이라고 그 판테옹도 있고 소르본느 대, 대학 옆에 그래서 깍 거기 다락방에 사는 지 살았었어요, 학생 때. 근데 거기 이제 집에 들어가면 저녁 때 이렇게 들어가다 보면은 그 세느강가에서 늘상 저녁 때만 되면은 노을이 질 때면 트럼펫 소리가 막 나요. 짠하고. 그, 그걸 듣다 보니까 한국 생각, 생각이 나서 그 향수에 젖었어요. 그래서 이게 그 트럼펫 소리가, 그래서 트럼펫을 한번 그려봤어요. 그래서, 음, 그래서 뭐 며칠 또, 며칠 후에 가서 보니까 흑인이 저녁에 혼자 세느강가에서 그 서, 서, 석양이 노을이 지는 그 거기 하늘에다 대고 빵빵 불어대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소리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 음, 소리가 음악이나 어, 이런 트럼펫도 감동을 받고 제가 그 또 프랑스는 저, 성당이 많거든요. 성당이 많은데 저녁 아침에 뭐 아침이나 낮에 저녁에 이 성당에 댕그렁 댕그렁 종소리가 들려요. 그러면은 이 가슴으로 와서 다 닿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그 저녁 노을과 같이 이렇게 음악, 그런 성당의 그 소리, 그런 것들이 굉장히 감흥을 받았어요. 그리고 그 짙은 커피 냄새도 처럼 이렇게 종소리가 같이 이렇게 감, 감동을 줘요. 이거는 이제 약간은 이게 이것도 좀 약간 향수적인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아, 이런 그림을 좀 이천십팔 년에 그렸는데, 그 제가 이렇게 어렸을, 어렸을 때부터 이게 그림이 우선이다 보니까 가족들하고 가-, 같이 한국에서 살지를 않아가지고 이제 한국에 이제 안 와서 이제 전화로만 하고 살았는데, 이게 열심히 이제 프랑스에서는 이제 외국 생활이라는 게 제이의 탄생이에요. 그래서 이게 새로 태어나는 거예요. 거기 가서 거기에 습성을 익히고 생활하면서 혼자 이렇게 그림 그리면서 사는 게 굉장히 이제 자신과의 예, 이렇게 즐거움도 있지만 또 자신과의 싸움이더라고요. 그런데 그렇게 살다 보니까 아, 부모 가족들하고 전화만 하고 살았는데, 아, 어느 날 이제 아주 계속 살 것 같은, 엄마가 영원히 살 것 같은데 돌아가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 이제 가족에 대한 그, 아, 그리움을, 음, 그리움에 젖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건 그려봤는데, 이거는 이제 이렇게, 그 뭐 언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엄마예요, 엄마. 그러니까 엄마를 그린 거죠. 그러니까 그리움으로. 그래서 흰색, 흰 빛, 그러니까 이렇게 빛을, 모습을 그러니까 그리면서 스스로 만족하는 거죠. 아, 엄마다. 그렇게. 네. 제가 프랑스에 도착해갖고 뭐 몇 개월 후 이제 박물관을 다 돌아보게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뭐 반고흐 그림도 세잔의 그림도 학교 다니면서 영상으로 보던 거, 모나리자라든가 그런 거 보면서 루브르에 가서 그림들 보고 그러면은 이게 감흥을 받아요. 감흥을 받아가지고 받아갖고 막 가슴이 벌렁거리고 막 이렇게 새로운 이렇게 영감도 받고 빠져요. 그래서 감흥을 받아가지고 이제 이렇게 로댕, 로댕의 이렇게 조각들을 보면은 그 어떤 사랑, 뭐 이게 그 차가운 대리석이 이렇게 사람 살결처럼 변하면서 변하게 작품을 하잖아요. 그렇게 그러면서 그 오는 감정이 굉장히 많아요. 풍요롭고 사람을 감동시켜서 변화를 시켜요. 어떻게 해라, 사랑을 해라, 가슴을 열어라, 뭐 이렇게 막 교훈을 주고, 아, 그래서 한동안 감동을 많이 받고 이제 그래서 밤이 되면은 마치 여름밤에 축제가 열리는 것 같아요. 대가들이 나와서 막 그 튈르리 공원이나 거기에 다 모여서 막 밤이면은 축제를 벌릴 것 같은, 벌리고 있는 것 같은 그런, 음, 것 같아서 저는 그림을 그려놨긴 했어요. 여기는 없지만. 근데 그런 밤, 그런 밤에 이제 그, 그런, 음, 밤에 이제 결국은 자기가 내가 마음이 가는 곳은 고향, 고향에 처음 본 은하수. 은하수를 볼 때 별똥이 딱 떨어져요. 하나가 쫙 끝에 가서 떨어져 갖고 어디엔가 떨어지는지 참 궁금해져요. 그러니까 이제 아, 별똥이 섬에 떨어질 것 같은 생각이 들어갖고 별똥이 떨어져 갖고 거기에서 어떤 생명이 잉태될 것 같은 그런, 음, 상상을 하면서 그린 거예요.
네. 작품 설명 잘 들었고요. 앞으로도 좋은 작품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